통일교 측에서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강원도 최다선인 오선 권성동 국회의원이 구속됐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강릉 지역 정치권은 물론 강원 보수 진영 전반에 연쇄적으로 파장이 예상됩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권성동 국회의원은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 측에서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검의 무리한 수사라며 구속영장 청구도 부실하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문재인 검찰이나 이재명 특검은 동일합니다. 저는 그때도 결백했고 이번에도 결백합니다.
강원도 최다선인 오선 의원의 구속 소식에 지역 정치권도 요동치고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팔 개월여 앞두고 보수 진영의 악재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특히 강릉의 공천 구도는 물론 영동 지역 정치 지형 전반에 연쇄적 파장도 예상됩니다.
보수가 지금 위기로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다음 총선에서의 새로운 변화, 또 어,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에서의 변화는 충분히 우리가 어, 예측될 수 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권성동 의원이 맡은 강릉시 당협위원장이 유지되는 등 당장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만 내년도 예산안의 국회 심사를 앞두고 지역의 국비 확보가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릉시 지역위원회는 강릉의 명예를 실추시켰다며 시민 사과와 의원직 사퇴를 촉구했고, 강릉 시민행동은 스스로 자초한 결과라며 오래 반성하라고 비판했습니다. 가뭄 사태 장기화에 지역 국회의원까지 구속되면서 지방 권력 교체를 노리는 여권의 공세가 거세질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